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헐식스예요. 오늘의 영상 주제는 엔드필드 초보자 전투 가이드입니다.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커리큘럼으로 한번 짜볼게요. 자, 이 게임 막 시작하면 전투할 때 막 평타 누르다가 어? 연계 뜨면 연계 누르고 어, 스킬 게이지 차면 스킬 써주고 연계 뜨면 연계 누르고 막, 막 이렇게 막 누르고 이럴 거예요. 그죠? 저도 그랬고요. 근데 이 게임은 막무가내로 일, 이, 삼, 사 누르는 걸로는 딜이 잘 안 박힙니다. 각각의 특성과 조합을 살려야 효과가 제대로 나오는 그런 게임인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영상 하나에 모든 특성을 다 집어넣을 수는 없으니 이번 영상에서는 가장 기초적인 스타팅 삼 인방 조합을 기준으로 다루겠습니다. 조합마다 특성마다 운영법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관리자와 진천우 조합은 물리 특성 조합입니다. 거기에 페리카가 곁들여져 있죠. 말 그대로 가장 기초적인 조합이에요. 근데 이 조합이 생각보다 굉장히 신경 써서 잘 짜인 조합이에요. 이 셋의 시너지가 생각보다 상당해요. 대부분은 이제 관리자, 천우, 펠리카 그리고 요 네 번째 자리에 플러스 알파를 넣으면 기본 이상은 하는 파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셋 다 고성능이란 얘기야. 셋 다 고성능이야. 수많은 게임에서 배포 캐릭터들은 잠시 초반에만 쓰이고 버려지기 마련인데 이 게임은 그렇지가 않아요. 이 셋 다 완전 고점을 볼 수 있는 캐릭들이에요. 고성능 캐릭들이란 거야, 기본 조합 자체가. 자, 아무튼 관리자랑 천우는 물리 메커니즘을 따릅니다. 물리 계열에는 물리 이상이 있는데 방어 불능이라는 스택이 있거든요. 각각 띄우기, 넘어뜨리기, 강타, 갑옷 파괴 네 종류의 방어 불능이 있습니다. 방불기라고 할게요. 이 네 종류는 전부 방불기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 있는 세세한 내용들이고요. 그 와중에 띄우기랑 넘어뜨리기는 방불 스택을 쌓는 용도고요. 강타와 갑옷 파괴는 쌓인 방불 스택을 소모해서 빵 하고 터뜨리는 용도라고 구분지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띄우기나 넘어뜨리기로 쌓아서 강타나 갑옷 파괴로 펑 터뜨리는 거죠. 이 천우 관리자는 띄우기로 쌓아서 강타로 터뜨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어불능은 총 사 스택까지 쌓이는데 스택이 높이 쌓일수록 강타로 터뜨릴 때 데미지가 크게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으면 가급적 사 스택까지 다 쌓아서 관리자가 강타로 터뜨리면 재밌겠죠. 제일 맛있겠죠.
하지만 억지로 사 스택을 쌓다가 기회를 놓치면 아쉬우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이 스택이나 삼 스택에서도 눈치껏 강타를 터뜨리는 센스가 좀 필요합니다. 음, 물리 파티가 생각할 게 좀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펠리카는 옆에서 보조딜을 하는 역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펠리카를 더 많이 육성시켰다면 주딜러로서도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겠죠. 자, 펠리카의 특성은 적이 불균형 상태에 빠져서 무방비 상태가 됐을 때 크게 한 방 먹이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조합은 천우가 스택을 쌓고 관리자가 그 스택을 부수면서 점점 불균형치가 쌓이고요. 그 불균형치가 극에 달했을 때 펠리카랑 천우가 궁을 동시에 때려박아서 극딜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죠. 그런 조합인 겁니다. 자, 그럼 불균형치가 뭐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여기 적들, 특히 보스들 머리 위에 보시면 체력 바로 밑에 요 게이지가 있잖아요. 요 게이지가 불균형 게이지라고 해서 어떤 보스는 두 칸이 있고 어떤 보스는 세 칸이 있는 녀석도 있어요. 칸수는 이제 개별마다, 아니, 각각 다 다를 수 있고, 이게 중간 불균형, 마지막까지 다 차면 완전히 불균형이 돼요. 중간 불균형은 잠깐 그냥 윽 하고 넘어졌다가 금방 일어나고요. 마지막 불균형 때는 엄청 오랫동안 나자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극딜 타이밍은 이 마지막 불균형 타이밍에 우리는 극딜을 해야 돼요. 그게 기본적인 딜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스킬 차는 대로 쓰고 궁 차는 대로 쓰고 이러면 안 되겠죠. 극딜을 할 때는 항상 상대의 자세를 무너뜨리고 나서 합시다. 예를 들면, 자, 지금 불균형치가 거의 꽉 찼죠. 이제 한 대만 때리면은 무너져요. 그래서 이때 궁이랑 스킬이랑 다 때려박는 거야. 빵, 빵, <laughs> 궁 쓰고, 빠빠빵, 꽝, 열심히. 그죠? 이렇게 딜을 박는 것이 기본적인 물리 파티의, 어, 딜 메커니즘이에요. 제가 모비노기 유튜버거든요. 모비노기에도 브레이크라는 개념이 있어요. 브레이크를 걸고 적이 이렇게 자세가 무너지면은 딜이 두 배, 세 배 들어가거든요. 그때 극딜을 하는 게 기본적인 딜 방식이고, 여기에 불균형도 완전 똑같습니다. 불균형을 걸어서 상대 자세가 무너지고 무방비 상태가 되면 그때 다구를 치는 거예요. 그래야 미친 듯이 딜이 아프게 들어가요. 나는 그냥 스킬 사이클 제대로 굴렸는데 왜 별로 딜이 제대로 안 들어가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불균형치를 간과하신 거예요. 원래 가드 올리고 있는 사람 때릴 때보다 무방비인 사람 때리는 게 훨씬 아프게 때릴 수 있잖아요. 현실적인 논리예요. 자, 이론은 설명했으니까 실전에서 한번 써보죠. 가장 기본적인 콤보는 천우의 배틀 스킬이랑 그 이후에 이어지는 천우의 연계 스킬, 그리고 관리자 연계 스킬, 오리지늄 디버프가 묻죠. 이 상태에서 관리자 배틀 스킬로 터뜨려 버리는 겁니다. 상당한 데미지가 나오죠. 이런 거는 스킬 게이지가 넉넉할 때 쓰면 좋습니다. 근데 연계 쿨이 돌 때마다 스킬 게이지를 남발하면 필요할 때 스킬을 못 쓰는 상황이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눈치껏 관리자 스킬을 아껴뒀다가 다음 연계 타이밍 사 스택까지 쌓아서 한 번에 터뜨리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자, 천우 스킬, 천우 연계, 관리자 연계까지 써놓고 이 스택이 쌓였죠. 이제 더 안 때려. 더 안 터뜨려. 안 터뜨리고 한번 기다려요. 천우 연계 게이지 돌 때까지 기다렸다가 돌아왔으니까 또 천우 스킬, 천우 연계까지 하면은 이미 이제 방불 사 스택이 쌓였죠. 이때 관리자로 오리지늄까지 묻히고 강타로 빵 터뜨려주면 아까보다 거의 두 배 가까운 데미지가 들어가죠. 이게 이 스택이 팔만 정도 들어갔는데 사 스택이 십사만 들어가는 거는 대충 이제 스택마다 스택이 오를수록 뭐 거의 스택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오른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 스택을 쌓아서 때리면 총 사용한 스킬 개수는 세 개죠. 왜냐? 천우 한번 쓰고 한참 기다렸다가 이번에 다시 돌아왔을 때 천우 관리자 스킬을 썼으니까. 이렇게 하면 스킬 세 개로 사 스택을 터뜨리는 거예요. 스킬 사용을 좀 아낄 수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걸 응용해 볼 수 있겠네요. 천우 스킬, 아, 천우 연계, 관리자 연계하고 여기서 아까는 쉬었지만 사실 안 터뜨리면 돼. 그러면은 그냥 궁극기만 박아버리면 됩니다. 충분히 데미지 나오면서 스택은 그대로 유지가 되거든요. 오리지늄만 터뜨렸어요. 그리고 관리자 자버프도 들어왔고요. 십오 초짜리지만. 자, 천우 연계 돌아왔죠? 천우 스킬 써주고, 아, 날라갔어. 천우 연계 써주고, 관리자 연계 써주고, 그죠? 그 다음에 강타리 빵! 이렇게 터뜨려주면 어, 사 스택짜리 데미지를 또 줄 수 있다. 바로 페이지 넘어가 버리죠. 자, 불균형치가 거의 다 차갑니다. 이제 스킬 다 때려박을 준비를 하면 돼요, 이러면. 자, 여기서 천우 스킬을 딱 써주면은 상대가 불균형이 터져요. 그러면은 펠리카 연계, 그리고 펠리카 궁 한번 박아주고 천천히 보여드립니다. 천우 궁 받고, 사실 여기 천우 연계부터 하고 궁 박으면 돼요. <laughs> 근데 상관없어, 순서는.
이렇게 하고 이제 연계 다 박았으니까 오리지늄도 묻혔고 사 스택이죠. 막타를 빵 요렇게 터뜨려주면 된다. 이제 가장 추천하는 방식은 불균형치가 한 팔, 구십 퍼센트 쌓였을 때 천우 스킬로 불균형을 터뜨리면서 들어가면은 모든 데미지를 불균형 상태로 때려 박을 수 있습니다. 그게 best of best 순이에요. 자, 불균형치 다 쌓여가죠. 자, 불균형치 다 쌓였죠? 천우 스킬로 터뜨리고 연계, 천우 연계, 그 다음에 궁, 펠리카 궁 받고 천우 궁 받고. 이거는 펠리카가 지금 공버프 무기를 들고 있어서 펠리카 궁을 먼저 박은 건데요. 뭐 공버프 무기 아니면은, 어, 천우 궁부터 박고 펠리카 궁 박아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때 다 때려 박으면서 관리자 연계 쓰면서 사 스택에 오리지늄 묻은 것까지 확인하면 빵! 이렇게 강타를 터뜨리면 됩니다. 자, 복습해볼까요? 일단 연계기. 이 게이지가 다 채워져야 연계기가 다시 발동이 됩니다. 관리자와 천우는 타이밍이 똑같으니까 둘이 세트로 생각하셔도 될 거예요. 그리고 불균형치, 적이 아프게 맞을 준비가 된 상태예요. 이걸 꽉 채우지 말고 아슬아슬한 상태에서 모든 스킬과 궁극기 연계기를 다 때려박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물리 조합 한정인 방어 불능 스택, 방불 스택. 이 스택은 높을수록 관리자의 배틀 스킬 막타가 세게 들어갑니다. 강타 데미지라고 해요. 펠리카궁, 천우궁은 극딜이므로 적이 이렇게 무너졌을 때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관, 어, 관리자는 오리지늄으로 디버프까지 걸어요. 연계기를 써서 디버프까지 걸고 사 스택까지 쌓인 거 확인하고 마지막에 배틀 스킬로 빵 터뜨려주는 게 가장 효율이 잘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응용이 가능합니다.
준비?
파티 자리가 하나 비었죠? 누구를 넣을까요? 아케쿠리를 넣어서 부족한 배틀 스킬 횟수를 늘릴 수도 있고요. 자, 무료 배포인 아델리아를 넣어서 적에게 물리 취약을 걸어서 받는 피해 증가 디버프를 걸어두면 마지막 한 방 터뜨리는 데미지가 더 세지겠죠? 더 세게 들어갈 거예요. 혹은 현재 한창 픽업 중인 질베르타를 넣으면 스킬 게이지를 전혀 소모하지 않고 천우랑 같은 띄우기 효과를 덤으로 줌으로써 물리 스택을 꽁으로 더 쌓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방불 스택을 네 개를 쌓는 전략도 가능할 것입니다. 사이클을 빨리 돌리느냐?
한 방을 더 크게 모아서 세게 때리느냐, 아니면은 스택을 빨리 쌓느냐, 뭐 이런 거는 여러분의 취향의 영역이니까 강요는 하지 않을 거예요. 아케쿠리는 제가 키우질 않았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아델리아나 질베르타의 예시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델리아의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천우부터 긁어. 그 제일 처음에 설명한 이 스택 콤보죠. 먼저 쓴 이유는 불균형치를 맞추기 위해서예요. 물론 스택, 어, 어, 사람마다 스펙이 다르니까 제 스펙에 맞춰서 얘기하자면 어느 정도 쌓아놔야 그 다음 타이밍에 풀 불균형을 때릴 수 있거든요. 자, 연계 연계하고 살짝 기다렸다가 아델리아 스킬 던져주고, 그래서 이걸로 디버프가 생기죠. 요 디버프는 물리취약 디버프예요. 이 상태가 되면 적이 데미지를 십육 퍼센트 정도 더 받습니다. 아프게 맞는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제 쌓아서 터뜨리면 되겠지. 자, 열심히 쌓아줍니다. 쌓아서 한 대만 더 치자. 막타. 그래, 시작해볼까? 펠리카 연계 쓰고 천우 스킬부터 쓰고 천우 연계 쓰고, 그 다음에 무너졌죠. 지금 불균형 들어갔죠? 궁을 써줍니다. 궁 다 때려 박아줘요. 이거는 지금 좀 실수한 게 아델리아 버프 궁 먼저 써야 돼. 근데 어, 나의 실수. 근데 크게 상관없어요. 자, 다 때려 박았죠. 궁 세 개 다 때려 박고 관리자 연계까지 이어주고 오리지늄 디버프까지 묻힌 상태에서 강타를 빵 터뜨려줍니다. 바로 반피 날라가죠. 음, 이런 식으로 딜할 수가 있다. 아델리아. 자, 이번에는 빈자리에 질베르타를 넣었을 경우에요. 이 경우에는 관리자보다 질베르타가 앞에 있어야 돼. 관리자가 더 앞에 있으면은 질베랑 관리자 둘이 연계가 동시에 터지거든요. 그러면 순서가 앞에 있는 사람 먼저 연계기가 날아가기 때문에 가급적 이제 질베르타 연계기가 먼저 나가고 관리자 연계기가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질베와 관리자 순서를 잘 정해야 됩니다. 어디 놓든 상관은 없는데 적어도 질베르타가 관리자 뒤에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관리자 연계기가 나가고 나서 질베르타 연계기가 나가기 때문에 사실은 안 될 건 없어. 근데 그냥 조금 신경 쓰면 더 좋아. 뭐 그 정도예요. 자, 들어가 봅니다. 얘네의 경우는 예열 필요 없고 그냥 일단 바로 긁을 수 있어요. 딱 긁고 펠리카 연계가 뜨는데 여기서 펠리카 연계를 바로 써버리면 그 다음은 질베랑 관리자가 연계가 동시에 떠요. 근데 그 전에 천우 스킬을 먼저 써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사 스택이 바로 쌓이니까. 그러니까 펠리카 연계를 쓰기 전에 천우의 스킬부터 사용을 해주고 그 다음에 펠리카 연계, 천우 연계 땅땅 써주면은 나머지 둘 연계가 뜨죠. 여기서 천우의 스킬 한 번 더 섞어줘, 중간에. 그러면 완전 사 스택이에요. 질베, 관리자, 따당 써주고 바로 터뜨리면 되죠. 꽝! 이렇게. 그러면은 시작하자마자 바로 사 스택을 터뜨릴 수가 있다. 그리고 반복입니다. 이 조합의 장점은 스킬이 꼬일 일이 없다는 거예요. 똑같은 식으로 반복하면 돼. 스킬 채우고, 저기 연계기 채우고, 차면은 방금과 같은 루트로 박아주고, 연계, 연계, 그리고 천우 스킬 한 번 더 써주고, 연계하고, 여기서, 아, 여기서는 관리자 연계를 쓰기 전에 저기 불균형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은 궁부터 다 때려박아. 질베르타 버프 궁부터 받고, 그러면서 천우 궁 받고, 펠리카 궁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자 연계기를 터뜨려줍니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꽝 하고 이렇게 어, 마지막 강타까지 예쁘게 넣어주면서 바로 패턴 스킵, 아니, 바로 phase skip 됩니다. 이쪽이 좀 더 빠르죠. 그리고 대신 한방딜은 조금 약합니다. 대신 사이클이 계속 빠르게 굴러가요. 그런 점이 매력있죠. 뭐 이런 식으로 굴리는데 여기까지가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나머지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응용을 하는 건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특히 이미 굉장히 센 물리팟이 이미 나와 있잖아, 그죠? 남캐가 들어가서 저는 안 쓰지만 <laughs> 그런 캐릭터를 조합을 한 이유도 이런 것들이 다 기반이 된 상태에서 이제 아 그러면 저 캐릭이 들어가면 더 좋겠는데? 라는 연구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걔네들이 이제 물리팟의 대표 주자가 된 거지. 대충 이런 느낌이고요. 자, 진심 모드로 한번 때려, 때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최대한 이제 도핑까지 해봤어. 이러면 데미지가 빵! 보이나요? 그냥 피가 줄줄 새죠. 제가 아직 풀 스펙이 아님에도 굉장한 데미지가 나옵니다. 이래서 맛있는 거예요, 물리팟이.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